오늘도 평화로운 지구. 자유시간을 맞이하여 축구 시합을 벌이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올 수능 시험을 대비하여 열심히 학업에 매진하고 있는 3학년 수험생들까지. 세상 사람 그 누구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모든 인류의 앞에 기다리고 있는 어마어마한 사건을 말이죠. 어느 날 갑자기 모습을 드러낸 정체불명의 구체. 지구의 하늘을 몽땅 뒤덮어버렸던 것.
극지방 및 러시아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갑자기 나타나서 하늘을 가득 메우고 있는 구체. 다들 처음 구체가 나타났을 때 기억나? 그때 막 지구 망하는 거 아니냐고 전 세계가 난리도 아니었잖아. 나 무서워. 이러다가 다 죽어. 갖가지 소문이 돌았고 전 세계 거리는 엉망진창. 그치만 뭐 넋놓고 있을 수만은 없잖아. 선제 공격을 해야 합니다. 공격 개시! 어? 어라, 이거 왜 점점 많아지지? 괜히 건드렸다가는 지구가 몽땅 다 뒤덮이는 그냥 족같은 위험한 상황에 놓일 수 있겠다 판단하고 공격은 곧 중단됐어. 그니까 건들지만 않으면 위험하지 않다. 지구가 멸망할 일도 없으니까 그냥 살던 대로 살라는 말 맞지? 그럼 여기까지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체가 하늘에 나타난 지 어느덧 1년. 어느새 일상이 되어버린 구체와의 동거생활.
밤에 찍으면 진짜 장난 아니라니까? 대박, 완전 루미나리에네. 야, 딱이다. 그치?
다시금 아주 아주 평화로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모든 학생들까지.
저 배터리? 어, 알겠.
성진고 3학년 2반 학생들 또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다가올 수능시험을 준비하며 열정 한가득 고3 생활을 만끽하고 있었거든요.
무슨 냄새야? 아, 잠깐만.
하지만 모두를 향한 위협은 아주 서서히 다가오고 있었으니 여전히 미스테리로 남아있었던 구체의 정체와 목적까지. 상공에만 떠있었던 구체들이 어느 순간 지상에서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거든요.
살살 살살 살살. 아유 씨, 이렇게 봐, 이렇게 봐.
난데없는 돌발 상황에 서둘러 대응 조치에 나서는 정부 측. 대한민국 국군에서 직접 나서게 되었습니다. 혹시 모를 상황까지 대비해서 말이죠.
아씨, 하필 땅덩어리도 넓은데 왜 하필 우리 작전 지역에 떨어지고 지랄이야 지랄이 진짜.
근데 이게 세계 최초로 떨어졌답니다.
좋냐? 최초로?
죄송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 직접 현장으로 출몰하신 사단장님.
충성 근무중 이상 무.
이 새끼야. 거의 보고 할래? 이상이 왜 없어? 다시.
속전속결 화끈함의 끝판왕 사단장님으로부터의
약을 좀 줘봐.
아주 아주 화끈한 현장 조치까지.
야! 얘들 다 비켜! 다 비켜! 이게 지침이다. 뭐야?
분노한 사단장님은 끝내
이것들이 잠자고 있던 전의를 불태우네?
중화기의 사용마저 명령하고 계셨으니
판자 좀 가져와봐.
야, 판자, 판자.
정중앙을 정확히 타격하도록 해. 네, 알겠습니다.
강력한 외부의 충격에 드디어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는 구체들. 망해도 제대로 망한 것이죠. 그리하여
장수 잘했어. 나라.
평범한 일생을 보내고 있는 학생들 앞에도 시련이 다가오고 있었으니
꼴등은 지켜줍시다.
네, 잠시 후 학생 예비군 편성과 관련해 국방부 장관의 대국민 담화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국방부 장관입니다. 국민 여러분, 전 세계에 미확인 구체가 퍼진 지 1년이 다 돼갑니다.
구체의 위협에 대항하기 위해 국가 총동원령을 선포하고 마는 정부 측.
우선적으로 현역 국군 장병 이외에 입영 예정자, 병역을 마친 예비군, 만 24세까지의 성인 남녀 전원, 그리고
성인들로부터 19살 고3 수험생들까지
고3 학생까지 소집하기로 하였습니다.
고3? 어?
우리?
우리?
야! 우리를 왜?
학업과 훈련을 병행,
고3을 어쩐다고? 조용히 해봐.
이동 없이
수능 시험에 가산점을 준다는 조건으로 말이죠.
이에 정부에서는 군사훈련에 동의하는 학생에 한해 대입 가산점을 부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군사훈련하고 수업을 병행. 군사훈련도 뭐고 가산점은 뭐야?
그럼 빼박 쏘는 거 봐야 된다는 얘기야?
안 된다는 거지.
말이 안 되는데?
그리고 곧바로 이어지는 고3 수험생들을 대상으로 한
군인이다.
훈련 일정까지.
얘들아.
학교는 졸지에 예비막사가 되어버렸습니다. 방과 후 전쟁 활동의 시작이었거든요.
그런가 봐.
인원 총기 이상 없습니다.
총기부터 내려.
나머지 인원 건물 안으로 이동.
나 엄마한테 전화해야겠다.
에이, 설마 우린 아니겠지.
충성. 반갑습니다. 이번에 3학년 2반을 맡게 된 소대장 이춘호 중입니다. 본 소대장은 여러분들의 지휘를 맡게 될 겁니다. 대부분의 훈련은 정규 수업이 끝난 방과 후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방과? PC방 가야 되는데?
특별한 일정이 있는 날은 수업보다 훈련을 우선시하게 될 거니까 나중에 착오 없도록 합니다.
간단한 상황 설명과 함께
총기 분출할 때 인원 체크 신경 쓸 수 있도록.
네. 곧바로 훈련 일정에 돌입하게 되는 모든 학생들.
빨리 내려옵니다.
본 소대장 앞에 일렬 종대로 집합합니다.
성진고 3학년 2반 학생들 또한 새로운 명칭을 부여받게 되었습니다.
종대로 섭니다.
성진고 대대 전투 2소대라는 새로운 부대명을 말이죠.
주목, 지금부터 각자 개인 학위 지급할 거니까 집중할 수 있도록. 각자 개인 학위 받으면 총번 크게 외친다. 알겠나?
4번 훈련병 김유정 701404.
난생 처음 실제 총을 만져보며
3번 훈련병 김덕중 총번 701403 이상입니다.
다음.
만감이 교차하는 아이들.
나쁘지 않아, 이 무게가.
하지만 고3인 그들에게 거부권 따윈 존재하지 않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6번 훈련병 김치열 총번 701406.
머지않아 다가올 대입 수능시험을 위해 단 1점의 가산점이라도 더 절실했거든요.
엄마. 엄마.
아무래도 낚인 것 같아. 캠핑 정도로 생각하려더니 완전 군대잖아 여기.
엄마 아빠 제 걱정은 마세요. 여기 소대장님이 정말 잘생기고 멋지거든요. 그분 말씀만 듣고 그분만 따라다닐게요. 후, 덥네.
그리고 이어지는 실제 훈련들까지.
안 잡아.
신속하게 이동합니다.
왼손으로 소염기랑 방탄모 잡는다.
신병 훈련소에서나 벌어질 각개 전투가 학교 운동장 한복판에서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신속하게 움직여! 신속하게 움직입니다. 빨리! 자,
마치 실전을 방불케 하는 훈련의 정석. 호랑이 같은 소대장의 호통과 함께 말이죠.
누가 가만히 있나? 뛰어! 엎드렸어. 구분 동작. 하나, 둘, 셋. 일어서 구분 동작. 하나, 둘.
빡세도 너무 빡센 거 아니냐고.
훈련 진지하게 하는 게 완전 바보짓이지. 여유 시간에는 무조건 공부하는 게 남는 거라니까.
난 그냥 우리 반 애들 아무도 안 다쳤으면 좋겠다.
아, 씨발 안 먹어.
누가 이사 왔나 봐.
쉴 틈 없는 방과 후 일정이 이어지는 가운데
자, 호흡도 없다. 다음 가슴 압박 실시!
서서히 훈련에 익숙해지고 있었던 이소대 학생들.
옷 좀 갈아입어.
마냥 어리숙하기만 했던 모습은 모두 과거 이야기가 되어버렸습니다.
나라 성공했습니다.
유정이도 성공했습니다.
꾸준히 이어가고 있었던 기초훈련들이 학생들을 더욱 강하게 만들고 있었거든요.
신속하게 움직입니다. 엎드려 쏴 구분 동작 하나.
그리고 드디어 다가온 실탄 사격까지.
준비된 사수로부터 0점 사격 개시.
사격 개시!
그동안 갈고 닦았던 실력이 불을 뿜고 있었으니
그냥 전쟁 나면 무섭겠다는 생각.
그냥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학생들 한 명 한 명 어엿한 군인들이 되어가고 있었거든요.
제발.
하지만 학생들은 아직 모르고 있었습니다.
양념치킨, 파닭치킨.
철저한 합숙 훈련이 이어지는 가운데 외부의 소식을 전혀 알 길이 없었던 학생들. 바깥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말이죠.
앞에 봐. 아, 또
이소대 정지!
정지!
훈련 복귀 중 이상함을 감지한 소대장, 그리고 그곳에서 발견하게 되는 커다란 구멍까지. 어쩐 일인지 텅 빈 것만 같았던 시내 한복판의 모습.
이거 아까 그거잖아.
사람들이 몽땅 사라진 그 이유를 말이죠.
에이, 누가 개인 확인을 이렇게 주면 혼나지 이제. 아유.
어느 순간 지상으로 내려와 인간을 습격하고 있었던 구체들.
얘들아, 도망쳐!
외부의 충격으로 인해 작게 분리된 소형 구체들이었던 것. 일반 아이들 또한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구체의 위협은 예상보다 더욱 빠르고 무시무시했거든요.
얘들아! 정신 차려! 저쪽으로 도망쳐! 빨리!
지휘관의 활약으로 인해 간신히 위기를 넘길 수 있었던 학생들. 하지만 아이들이 받은 충격은 상상 그 이상으로 어마어마했으니
빨리 빨리 움직여!
왜 안 움직여?
눈앞에 펼쳐진 가혹한 현실에 수능시험마저 포기, 집으로 돌아가겠다 말하기 시작하는 학생들의 모습.
지금 꿈 아니지. 나 집에 갈 거야. 여기서 더 이상 못 있겠어.
소윤아.
나도 집에 갈래.
씨발, 결국 저거랑 우리랑 싸우게 하려는 거 아니야, 씨.
맞아. 나도 갈래.
야, 애처럼 굴지들 좀 마.
나 대학이고 수능 가산점이고 다 필요 없어.
하지만 아이들에게
야, 너까지 왜 그래?
돌아갈 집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앉아. 앉아!
마을의 모든 사람들은 이미 지정된 대피소로 떠난 지 오래였거든요.
밖은 위험해. 지금 가장 안전한 곳은 여기 학교야. 너희 자신이 스스로를 지켜야 돼. 지금 학교에선 그 훈련을 시키는 거고. 니들 말대로 집에 갔다고 치자. 근데 구체가 집으로 공격해오면 그땐 어떻게 할 건데?
눈앞의 현실을 이야기하며 학생들을 진정시키려 하는 소대장. 그러나
외계인인지 뭔지 그 새끼 때문에 훈련 받는 거라고.
흥분한 학생들은 이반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수능은 핑계고 우리 저 구체랑 싸우게 시키려고 하는 거냐고요.
이미 학교 전체에 퍼져 있었던 이반이 겪었던 사건들. 3학년 학생들 전체가 폭동을 일으키고 말았거든요.
뭐 하는 거야? 빨리 입실해!
거기다 본격적으로 행동을 시작하는 구체들까지. 하늘에서만 둥둥 떠있던 구체들의 동시다발적인 습격이 말이죠.
학교 안으로 들어가! 빨리!
전혀 예상치 못했던 상황에 혼돈에 휩싸이고 마는 운동장과 생존을 위해 그저 달릴 수밖에 없었던 수많은 학생들의 모습.
현장은 졸지에 난리가 나버리고 마는데, 간시인이 내무실로 대피, 정신을 추스릴 수 있었던 학생들, 그리고 챙길 수 있었던 개인용 군장대까지.
장구를 사격하고 소총 받아! 유정이 뒤에 타고 줄래.
네.
소대장의 지휘 아래 후문으로 재집합,
1분대는 앞에 차에 타고 2분대는 왼쪽 차량에 탑승한다. 절대 뒤돌아보지 말고 전력 질주해야 돼. 알겠지?
탈출 작전에 돌입하는 이소대 학생들의 마지막 모습.
나라, 장수, 엄호사격 부탁한다.
천만다행 학교를 벗어날 수 있었던 이소대였지만 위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구체와의 진짜 전쟁은 지금 막 시작일 뿐이었거든요. 티빙에서 제대로 만든 동명의 웹툰 기반 대한민국 SF 스릴러 방과 후 전쟁활동, 3월 31일과 4월 오직 티빙에서 대공개됩니다.
올해 수시는 취소될 것 같아.
근데 왜 하필이면 고3이야? 고2나 고1도 있는데?
고3한텐 대학이 전부잖아. 수능 가산점 준다 그러면 얼마나 열심히 정성을 다하겠냐고. 길거리에 왜 이렇게 사람들이 없어?
너희들은 딱 한 가지만 명심하면 무조건 끝까지 살아남는다.
우린 살 수 있을까?